제발. 자, 팩토리 운영. 아마미보 그 추가타 생각해서 완전 뒤쪽으로 빠졌죠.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자, 템페스터까지 다시 깔고 이러면 카모플라주가 곧 돌아오지 않나? 바이퍼 깔면서 천천히 하죠. 메카드로 하고 전폭. 야, 맞춰줬어. 운영 잘하고 있어요. 이걸! 야, 로봇 경직에다가 롤성 경직. 센스 개 좋았는데 콤보 실수했다. 아이고. 그래도 고각도 심리전? 바라 심리전? 야, 이거 롤선 바라 그 고각도는 좀 무리니까 그 안전하게 바라 콤보 이어나가네. 퀵스탠이 뺐, 뺐어요. 잘 뺐어. 지금 누워가지고 좋아. 누워서 누워서 좋아. 팩토리 있지 않나? 템페스트 깔고. 제발 템페 템페 로봇 로봇 롤선. 아, 팩토리 있긴 하거든. 일단 일단 깔면서 메카드로 다시 하고요. 팩토리 깔고 이제 점포 맞춰야 되는데. 오, 오케이 점포 한 번 더 점포 한 번 더. 팩토리 깔고 점포. 야, 이거 점포 운영이 너무 너무 좋네. 이게 약간 그 요분이 진짜 무리를 안 하는 선에서 그 줄타기를 잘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안전할 수 있는 그런 타, 그 그런 타이밍을 잘 잡는다고 해야 되나? 요렇게. 야, 롤선 유탄 연계. 야, 미쳤다. 개 잘하는데. 어, 요분 진짜 잘해. 완전 안전하게 하면서 무리 절대 안 해. 근데 또 일단 점포 콤보. 야, 콤보까지 밤비 뺐어요. 박원님 반갑습니다. 저거 버거예요. 라이징까지 이런 고각도 메카드로 팩토리 왔죠. 이거 로봇 조심, 로봇 조심, 로봇 조심. 로봇 터질 때 라이징 잘 썼어요. 팩토리랑 메카드로 콤보 이러면 아! 아 실수했다, 실수했다, 실수했다. 점포! 조심, 조심. 점포 한 번 더. 파이어 한 번 더. 점포. 그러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와, 이분 미쳤다 진짜. 지렸다. 진짜로 왁가로 나가면 지는 벽이 있는데.
태클. 오, 야, 방금 전에 센스 뭐야? 야, 태클 그 바베큐 성공했으면 이제 대박이었다. 뭐야, 뭐야? 오, 오, 이걸? 아, 근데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바이퍼, 바이퍼 지금 없거든? 바이퍼 없어가지고 팩토리. 야, 이거 대나무 있는데 방해를 해도 침착하게 풀 콤보. 야, 뭐야? 퍼니셔까지. 랜드 깔고 퍼니셔. 검마격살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이거 카모 이용해서 왼쪽으로 검마격살 막아도 상관없어. 라이징 이걸! 아니 라이징 적중률이 무슨 뭐 머스켓이냐? 아니 머스켓도 아니고 뭐야 이거. 라이징 왜 이리 잘 봐. 어, 끝났다. 와, 개잘하네. 와, 개잘했다 진짜. 스패로우 롤백 제발. 이분이 진짜 좀 안전빵으로 하는 거 진짜 잘하거든요. 어, 아까 추섬에서 안전빵 잘하는 모습 잘 보여줬는데 제발. 얘는 근데 이거 아몰비보랑 또 보름따배기 와요. 아몰비보! 아몰비보 피했죠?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메카드롭이 되긴 하지만, 아, 이거 스틱 스매셔? 박치기, 박치기! 스턴 걸리고! 뛰어야지, 그치! <laughs> 죽이나, 이거? 제발. Gatling gun까지 쓰, 사용해주고, 랜드러너 한 마리 더. 파이어! 끝날 때 랜드 깔고 퍼니셔. 랜드러너 데미지로 끝나죠. 와, 콤보 진짜 완벽합니다. 그냥 메카닉이 제일 세게 넣을 수 있는 콤보. Gatling gun으로 랜드러너 한 번 더 소환해주고 이제 퍼니셔 쓰기 전에 랜드러너 퍼니셔. 너무나도 완벽합니다. 콤보가 진짜 그냥 메카닉 콤보의 정석이다. 그냥 제일 세게 넣을 수 있는 극딜 콤보의 정석이다. 음. 디 없다, 디 없다 진짜. 디, 디 엄마 해야 된다. 디 엄마. 아, 롤선, 롤선으로. 그치, 롤선 때문에 콤보 안 이어지거든요. 분마검. 그래도 이거 X축 안 맞죠. 퀵 스탠딩.
끝날 때 이거 압박 들어가나? 랜드 카모 쓰면서 라이징 이걸! 야, 이걸 카모 쓴 다음에 빠질 거를 예상을 한 시거를 역으로 예상해서 라이징. 이게 카모 쓴 다음에 뒤쪽으로 빠진단 말이야, 웬만하면. 그렇게 운영하는데 그거를 역으로 이용하는 라이징 미쳤다. 랜드 깔고 퍼니셔 정석 콤보. 와, 나 저런 저런 식으로 역으로 이용할 줄 몰랐네, 심리전을. 라이징 다시 한 번 더. 이거 분식 깔려요. backstep 써야 된다. 아, 안 써도 된대. 아, 안 써도 되네. 아, 아, 로이선 띄우나? 아, 아, 퀴즈 씹혔나 보다. 어? 퀴즈 없나? 아, 없다, 없다. 씹혔다, 이거. 씹혔어요. 근데 콤보 제대로 안 이어지죠? 바이퍼 구석에서 바베큐 라이징. 잠시만, 이거 구석에서 어, 이걸 랜드러너 한 번이 막아줬어. 설마 정폭 메카드로 운영 조심해야 돼요. 와, 이걸 레드버스트, 레드버스트. 아,
이것이 너와 나의.
아, 아깝다, 아깝다.